짠! 안녕하세요, 넥쓰리입니다. 어, 이 겨울 날씨에 영상을 찍으러 밖에 나왔습니다. 오늘 아주 special guest가 있습니다. 자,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매당구님.
네, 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의 쫑프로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저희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한번 들어가시죠.
알겠습니다.
칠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짜잔.
와,
네네. 분위기가 좀 어떠세요?
아, 일단 제가 처음으로 느끼는 거는 밝아요.
네. 밝아요?
어, 밝아서 너무 좋고,
조금 따뜻한 느낌으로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어요.
네. 이거 테이블만 없으면 그냥 카페라고 얘기를 해도 될 정도로.
네. 그쵸. 이 보시면 이제 사실 요즘 커피숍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요 템바보드라고 하거든요.
네네.
이게 이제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해요.
아,
여기는 저희가 그 빌트랜드사의 타이탄 대리점을 이제 요즘 트렌드에 맞게 이렇게 벽에다가 세팅을 해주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곳에는 여기 보시면 들어오게 되면 바로 이만 원짜리 하우스큐를 구비를 해서 넣어놨고요.
아, 하우스큐가 다 빌트랜드 큐로.
네, 타이탄 큐고요.
아, 네.
들어오면 바로 한 자루씩 잡아서 예, 가시면 돼요.
아, 아, 이거 빌트랜드 타이탄 큐 구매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송도점 와서 직접 쳐보고 시타해보고 구매할 수 있겠네요.
네. 만약에 여기 단골 고객이 되면 한 자루 그분을 위해서 여기서 레이트도 내줄 수 있죠.
네. <laughs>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은 여기 송도 점주님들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저희 또 회사의 심볼, 로고. 네, 저기 자세히 보면 이제 그냥 네모 같지만 이제 당구 테이블의 상징이에요.
네네.
저희 회사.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오시면 이제 원두커피나 뭐 각종 음료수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좀 평수가 작다 보니까 개인 큐장을 이제 한 이십 개 이상 해놨는데 이게 조금 부족할 수도 있어서 단골분들은 사실 저렇게 넣었다 뺐다 하는 것보다 여기다가 수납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개인 큐가 한 오십 개 정도까지는 보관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코로나 때문에 여기가 한 달 전에 이미 공사가 다 끝났는데 오픈을 한 번도 못 했었어요.
네. 아, 네네. 네.
그래서 오늘 처음 했는데 여기 또 친구들이 와서 연습해주고 싶어 해서 보시면 네, 피비에이 초대 챔피언이죠.
아, 네네.
세계 챔피언이기도 하고, 어, 연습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파파 콘스탄틴 선수도 있고, 그 옆에 이제 예전에 국내 랭킹 일 위 하시던 신대곤 프로님도 계시고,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손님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천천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아시죠? 그래서
어, 진짜 좁다는 생각이 별로, 별로 안 들어요.
네. 그래서 보시면 저는 이제 좀 인테리어적인 부분이 오랫동안 이제 유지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제 뭐 자재나 뭐 아니면 퀄리티 부분에 신경을 써.
네네. 네. 음.
그래서 여기 뭐 흡연실도 이제 사실 기스에 타거랑 저 템바보드를 쓴 거고, 여기 이제 들어가서 바람도 잘 쏘라고 이렇게 밑에 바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 것도 만들어 놨고, 저희가 사실 광교 옵티머스가 본점이잖아요.
음. 음. 네.
본점에서 이제 타일을 선호를 많이 했거든요. 이 적색깔 타일을 써가지고 여기도 똑같이 해줬고, 여기서 바라보시면 이제 저 디귿자 모양이 저희 또 시그니처 등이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저런 등, 그리고 등박스, 네, 다 저희가 만든 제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일단 깔끔합니다.
네.
동네 당구장 같은 느낌이 아니고.
그리고 이 부분도 사실 저도 당구장을 해봐서 아는데 청소 밀다가 맨날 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에 기스가 많이 나는데 이렇게 발로 쳐도 괜찮은 스텐을 또 발라놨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사실 당구 치시는 분들이 높은 데서 보는 걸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기에도 멀바우로 이제 단을 올려놔요.
테이블도 씨비씨에스인데 제가 지금 눈에 들어오는 게 여기 댄방이라고 하나요?
네.
조금 밝아졌어요.
네네네. 네, 맞아요.
이게 신형인가요?
네. 이게 테이블은 똑같아요. 사실 복발통이고 바뀐 게 없는데 지금 그 전에 있던 이 원목에 싸는 필름이 이제 못 구한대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 색깔을 골랐는데 너무 잘 고른 것 같아요.
아, 네. 네, 너무 좋아요.
네, 예쁜 것 같아서 네, 아주 만족스럽고, 여기는 이제 큐스코어 정산 시스템을 또 도입을 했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사람들이 이거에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예뻐 보입니다. 네. 네.
이게 이제 큐, 거치할 수 있는 곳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세워만 두시면 돼요. 이렇게 편하게.
음.
요즘 체인점들은 다 들어가 있고, 이 안에도 초크랑 장갑이랑 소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장갑이랑. 어...
그러니까 카운터에다가 막 공치고 있다가 저기요 소대 주세요 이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만들어 보았습니다. 전체적인 한번 평가 한번 해주시죠, 야매당구님.
제가 볼 때는 일단은 너무 예쁘고 깔끔하고,
네. 네.
이게 지금 새로 들어와서 깔끔한 거랑 느낌이 달라요. 좀 많이 디자인적으로 신경 쓰는 부분이 많은 것 같고, 일단은 제가 알기로 송도에 대대 전용 클럽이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생기게 돼서 송도에 사시는 분들 혹은 송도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 대대구장이 이런 곳이다, 프리미엄 대대구장은 이런 곳이다, 이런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어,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음. 네네. 네. 네.
그리고 여기 혹시 그 옵티머스는 제가 알기로 프로 선수분들이 게임 매니저로 이렇게 활동을 하시잖아요.
네. 네네네.
혹시 이쪽 송도점에는 어떤 선수분이 오시는지.
네. 어, 요즘 사실 되게 대세남이거든요. 네, 누군지 아세요?
아, 설마 그 안지훈 프로님.
네네네, 맞습니다.
아,
안지훈 프로님이 오늘 저녁부터 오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정식 출근은 내일 화요일부터 이제 하시기로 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아마 이곳도 초대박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저희 채널에도 기술 공유 한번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네. 네네.
넥쓰리님이랑 같이 촬영을 했었는데.
네. 조만간에 또 한번 여기서 모시고 한번 또 기술 공유 한번 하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제가 원래는 여기 구장에 온 김에 아, 제일 잘 치는 사람 붙여주세요 이러려고 그랬거든요. 아, 프로 선수분들이 계셔서. <laughs> 그러면 간단하게 저기 넥쓰리님이랑 게임 한 판 치고 그러는 걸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